할아버지가 폐가 안 좋아서 돌아가셨나 봐. 그게 유전이야.
진짜요? 진짜요.
그지? 올해 또 그리고 차 사고도 있으니까 조심해.
차 사고 났어요 며칠 전에.
맞지?
예.
응.
그 선녀 그 점집 가고 있거든요.
선녀 점집 가서 뭐 하는 거죠 오늘?
네. 오늘 점집 소개팅 한번 하고 인터뷰도 좀 따고 또 제가 또 협찬을 받아가지고.
음흠. 아, 사장님이 지금 협찬 받으셔가지고 저희는 지금 선녀와 나무꾼 무당?
네. <laughs> 선녀 나무.
아무튼 거기 가서 점 보러 갑니다.
네.
이게 저희가 지금 촬영 허가를 받지 않은 상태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laughs> 도착했는데 <laughs> 촬영을 못한다, 촬영이 안 된다, 그러면 몰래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뭐 나와서 찍어야지.
여기 아니잖아. 여기겠지. 여기 이런데 이런데 왜?
야야야야야. 진짜 장기 팔려.
아, 이런데야 원래 점집이. 원래 이런데 점집이 있던데.
아, 저, 저, 아 저긴가 봐.
어디? 경화 아파트? 근데 뭐 점을 쳐도 뭐 큰 거 안 치잖아. 그냥 뭐 물 조심하고 차 조심하고 뭐 그러지 않나?
어, 씨발.
그러니까 보니까 이런 아파트에서 하네. 그지?
여기 어딘 것 같은데?
어. 야, 진짜 새로 생긴 점집인가 봐. 그 창문에 뭐 안 붙이네. 원래 십자가 같은 거 붙이잖아.
<laughs> 어, 맞아.
만, 만자, 만자인가?
맞아.
한자 만자?
야, 저기 일단 수상한 아주머니들이 계시고요.
뿌락지, 뿌락지.
어, 예.
여기서부터 우리 조사하고 들어가는 거야.
딱 봐도 종교, 종교 약간.
아, 진짠데? 진짠데?
<clears throat> 응.
아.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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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사세요?
아니요, 저희 여기 안 살아요.
어, 그러시구나.
네.
네.
아, 학생, 학생이신 것 같다.
예, 예, 예.
아니, 저희 일하는데.
아, 오늘 일하러
예.
어, 어,
나오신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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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러 나온 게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 하나 드리려고. 요즘에 다 젊은 분이나
뭐예요, 이게?
아, 감사합니다.
독감이 유행인데, 이런 건강 문제가 어떻게 해결될 건지 한번
어.
아, 네, 감사합니다.
읽어보세요. 네, 대학생이시구나.
예?
네.
아, 됐어, 아닙니다.
수고하세요.
네.
좀 조심하시고요.
네.
예, 예.
아니, 여기 맞아?
아니, 여기 맞아? 근데? 우리 그냥 들어온 거 아니야? <laughs> 일단 올라가. 일단 올라가.
아니, 이게.
야, 이거 카메라.
다 왔어요?
아니, 다 왔는데 거- 어디 계신지 못 찾겠네. 아, 그리고 혹시 그 제가 저희 친구랑 같이 왔는데 아, 아 그냥 뭐 그냥 저 하는 것만 저만 찍을 거라서 고.
네. 예, 찍으라 그래요, 그러면.
예, 예, 알겠습니다.
오세요.
네. 어.
어딘데? 백오동이면. 야, 저 아줌마들 뭐야 대체?
대고동. 아, 야, 확대 좀 해봐. 아, 저 개, 저게 더 무서워, 씨발.
아니, 저 뭔데? <laughs> 뭐 하시는 분인데 저거? 올라가자. 좀 따라가 자꾸.
들어요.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한 오 분 정도 영상 찍을 것 같아요.
여기도 찍어야지. 여기 여기.
인정.
어, 이렇게 이게 설명이 뭐가 있나요?
그다음에 여기 여기 인형도 찍고.
음,
이게 뭐 무슨 뭐 의미가 있는
예, 그럼요.
이, 어,
아 귀여운데 그냥.
응.
우리는 모르지. 느낌이 다 의미가 있지. 이렇게 사주 타로 카페.
아, 여기도 사진 좀 찍어도 되는 거죠?
예, 찍어요. 하고
음.
음,
여기도 찍고 찍고.
음. 이게 부적이 혹시 뜻이 뭔가요, 이게?
이게 이제 모든 게 다 들어갔지? 좋은 온기.
<coughs> 아, 목이 가. 여기 다시.
네, 하고 여기는 이제 연예인이라 찍지 말고
아, 존나 웃겨서 죽을 뻔했다.
절하는 거.
절이요?
응, 절하는
절.
저랑
거니까 앉아요, 앉아.
네.
예.
어떻게 절. 아, 절하는, 절 하시는 거.
응, 절하면 되네. 뭐?
유튜브에 올리는 거예요, 그냥.
개, 개인 채널.
그냥
개인 채널이요.
네.
아, 개인 채널 어떤 건데? 음.
네.
성질 급하고 욱하는 성질 있고 쪽성질 있어.
오. 맞아요.
응. 근데 여자 성격이야. 소심해. 내 성격이고, 응.
저요?
소심한 편이 있어.
음,
뭐 하려 그러면 밀어붙이지를 못해.
음.
음, 때에 따라서 그런, 아, 맞아요.
생, 생, 생각이 많아. 응. 생일,
시월 오일이요.
양력,
네.
이름이 할머니가 옛날에 빌었던 할머니 있어요. 공줄이 세. 칠성줄이란 말이야. 그래서 빌어야 돼.
누구한테요?
응? 누구한테 빌어? 깔끔해.
음.
깔끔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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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한번 성질 나면 물불 안 가려.
맞아요.
참다가, 잉?
네.
그 할머니 성격이야. 잉?
네.
응. 부모 덕보다는 잘 성가는 사주고 똥꼬집 있어.
음.
음,
응. 욕심 많아. 돈 욕심 하고자 하는 욕심.
욕심도 많고 똥꼬집도 세고.
응, 응.
음,
그렇지 않으면 행정, 경찰, 군인. 응? 초, 응.
머리가 좋다고요?
촉이 있어, 촉.
음, 음, 맞아요.
느낌. 응. 그래서 경찰, 군인으로 행정으로 갔어야 돼.
행정.
응. 그렇지 않으면 기술직은 소리 나는 직업. 기계 설비, 건설, 건축.
음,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간호사.
간호사요?
응. 남을 베풀어야 되니까.
음.
응. 결혼은 서른 넘어서 해야 돼요.
서른 넘어서요?
응. 건강으로는 장이 안 좋고 본인 두통 있지.
와, 근데 장 안 좋은 게 너무 정확한데요?
응. 어깨도 아파.
어깨는 네.
응, 여기가 막 가끔씩 여기가 미어 터져. 응?
아, 예.
응, 허리가 약하니까 좀 조심해요.
네.
무거운 거 잘못 삐걱하면 큰일 나. 무거운 걸 많이 들지 마요.
아, 허리 조심하고
응. 올해는 운이 그렇게 좋은 운이야. 근데 돈 관리를 잘해야 돼.
돈 관리를 잘하고.
응, 응. 본인이 금전복은 있느나 돈 관리를 못하면 허당이다 그래. 응?
네.
응. 올해 또 그리고 차 사고도 있으니까 조심해.
차 사고 났어요. 며칠 전에.
맞지?
네.
응. 그러니까 조심하라. 또 한 번 있단 말이야. 조심하란 말이야.
네. 또 한 번 있어요?
급하게 물지 마. 급하게. 이게 진짠가 아닌가는 본인들이 알아. 왜? 나는 처음 봤으니까 내가 나온 대로 얘기하면은 맞으면은 진짜고 아니면은 가짜야.
맞아요.
그렇게 판단을 해야 돼.
어, 맞는 말.
나는 경력이 오래됐어요. 응.
경력이 얼마나 되셨어요?
몇 살?
저 한국 나이로 말씀드릴까요?
응, 한국 나이. 백말띠는 아닌가?
이월생인 거는 상관없죠. 이월생.
응, 이거지. 응.
백말띠는 뭔지 모르겠네.
응. 이 말띠가 백말띠 거야, 아마.
그래요?
응. 직성 꿈도 많이 꿔.
백마 아니에요? 백마.
꿈 생일이 양력?
예, 예.
양력. 사람은 착한데 심술이 있다.
아,
음.
응, 응, 응. 사람은 한없이 착하다. 응? 응. 근데 가끔씩 심술을 부리네. 응, 응, 응.
음,
욕심도 많고, 응?
예, 예.
스케일도 커.
욕심 스케일이요?
밥그릇, 바, 아니, 밥그릇이 커.
아,
응. 응. 밥 많이 먹어?
밥 많이 먹죠?
응. 그러니까 밥그릇이 크다고. 근데 여기, 여기 발, 여기 다리가 안 좋네. 다쳤어?
아니요, 다리가.
안, 안 좋았어? 가끔씩 지나?
아니요.
지 않나?
예.
다리가 아파. 이름.
김종수입니다.
할머니가 많다잉.
음,
응, 그래서 어쩔 때는 할머니 짓 하네. 응, 응.
할머니 집 한 잔소리요?
잔소리 심해. 응, 응.
아, 네, 맞아요.
그리고 변덕스러워. 응?
음, 맞아요.
아, 제가요?
응, 성질.
어, 네. 그, 음.
변덕스럽긴 해요.
그리고 웬만하면 참는데 한 번 막 화났다면 아, 뒤도 안 돌아봐.
아, 으.
냉정해. 응? 김, 어디 김씨야?
저는 도강김씨입니다.
도강 김씨?
예, 네, 맞습니다.
어, 특이하네. 응. 양반의 자손이고 외국 많이 갔다 왔어?
한 번도 안 가, 아, 한 번 갔다 왔어요. 한 번.
외국 또 가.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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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또 가요?
응. 그러니까 두세 번은 더 갔다 와야 돼. 많이 갔다 오면 좋아. 그리고 본인은 외국 나가 살면 더 좋아. 일본 같은데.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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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일본.
네가 세단 말이야.
기가 세서.
근데 외롭다.
아, 그죠.
부모가 있어도 외롭고 친구가 있어도 외롭고 홀로 공방. 홀로 기운이 많아.
음.
그래서 절대 결혼하면 이혼하면 안 돼.
아, 예, 예,
그걸 명심해라. 응. 그러지 않으면 나중에 중년 가서 외로울 수가 있다.
예. 아,
응. 그래서 참아야 된다 그래. 응?
어, 예, 예.
그리고 약간 바람기도 있어.
아,
어, 정확한.
여자들이 따로.
응?
예, 예.
예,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조심하겠습니다.
사주는 비슷해요. 이런 게 틀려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예. 예, 예, 예.
마찬가지야. 부모덕 없어. 응?
부모덕이 없어요?
응.
아.
부모 재산일 때도 그거를 너무 의지하면 안 돼.
예, 예.
내가 땅 하나 일구면 내 거요.
예, 예.
응?
예.
정직하게. 응?
예. 예, 맞아요.
응. 자수성가라는 소리야. 공부를 해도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한다든가.
예. 예.
그렇게 했어?
어, 예.
응, 그렇게 해야 돼.
작년에.
그래야 주경야독. 응?
주겸야독이요?
주경야독.
주경야독?
응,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공부하고.
음.
으이.
응, 그런 식으로.
예.
응. 인덕이 있어. 부모덕 없는 대신.
인덕.
인덕.
윈턱.
인덕.
음.
응, 사람들 덕. 응?
음.
음.
응.
맞죠.
응. 그리고 어, 똥꼬 고집이 은근히 세다.
음.
응.
엄청 세요.
내 주장이 강해. 얘보다 더 강해.
아,
은근히.
음.
응? 사람 죽이네. 응?
사람도 죽이고.
맞.
<laughs>
정확한데?
응, 욕심 많아. 응? 명예 욕심이 많아.
명?
하고자 하는 욕심.
맞아요.
응, 내 잘난 맛에 살아. 내가 누구다 하고 할아버지가 내가 누구다 하고.
맞아요. 맞아요.
응?
맞아요.
응. 머리가 좋기 때문에 본인은 선생님 쪽으로 갔어야지.
아,
의사하고. 응.
의사.
응, 응. 애들 가르치는 교사라든지 아니면은 예능.
예능.
응, 색깔이 있단 말이야.
음.
예능이니까 연예인이나 뭐 이런 것도 괜찮아.
예.
응?
예.
그렇지 않으면 기술직은 기계 소리가 펑펑 나야 돼. 응?
아, 예.
기계 설비, 응.
기계설비.
건설, 건축, 건축도 괜찮고. 응, 응. 결혼은 서른 넘어서야 돼. 너도 마찬가지야.
아, 예, 예.
근데 서른 중, 서른 넘어서도 좀 중반에 해야 돼. 네 활동 서른다섯, 여섯, 일곱에 가서 문서 운이 있어.
아, 그 문사운이요?
문서.
문서운.
응.
그 혹시
문
문서라는 건 사업문서, 집문서.
에.
응. 아니면은 내가 뭐 저기 큰 회사에 합격을 한다든가 이런 문서.
아, 서른 주, 후반 좀.
다섯, 여섯, 일곱.
아,
결혼 문서. 응? 이렇게 하니까 잘 잡으란 말이야. 응?
예, 예, 예.
서른아홉에 가서 이별수가 있어.
서른아홉에 이별수가요?
응. 응.
서른아홉 살.
부부간의 갈등. 응.
아,
그때만 잘 넘으면은 백 년을 갈 수가 있어요. 응.
오케이.
어, 건강으로는 본인도 장이 안 좋지만, 음, <clears throat> 신장 폐가 안 좋아.
예. 어, 맞아요.
기관지. 응. 따뜻한 물을 많이 먹어.
아, 예.
할아버지가 폐가 안 좋아서 돌아가셨나 봐. 그게 유전이야.
진짜요?
진짜요?
그지?
예.
응. 그리고 술 많이 먹나?
술 안 먹습니다.
안 먹어도 간 쪽으로 좀 주의해라.
예.
근데 아, 진짜 전혀 안 먹어?
저는 거의 입에 안 대는 타입인데 어쩔 때 한두 번 끊어야겠네.
응, 응. 근데 도 그래, 좀 괜찮아. 올해는 운이 안 좋아. 그래서 만약에 내가 여자를 지금 사귀고 있다 해도 이별수가 있고 마음에 우울증이 올 수가 있어.
예. 아, 올해요?
응. 그래서 여행을 좀 많이 다녀.
아, 올해.
응. 그런 마음이 좀 나죠. 응?
아, 예.
응. 이제 궁금한 거 뭐가 궁금해?
혹시 만약에 제가 죽게 된다면 나중에 나이 들어서 어떤 식으로 죽을지.
응. 응. 왜 죽어? 응, 응.
어떤 식으로 죽을지?
예, 예.
그거는 말 안 해.
아, 그래요?
저기 어, 사십, 오십, 사십 중반부터 오십 넘어서 본인은 홀로살이 있어.
예, 예. 예. 홀, 그게 뭐예요?
공방살. 그러니까 나 혼자 산다든가 산에 들어가서 산다든가.
아, 와.
응, 그러니까 그거를 잘 컨트롤해서 잘 조심해야지, 부부간에.
예, 예. 아, 예.
호상.
예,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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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게 중요해.
음.
응. 그리고 깔끔하잖아, 본인이.
예, 예, 예.
그래서 본인이 옷도 데려입고, 응?
예, 예.
응. 살림도 잘하고, 응?
예, 예, 예.
이러면 안 돼.
아, 이러면 안 된다고요?
응, 응, 응. 왜냐면 홀로살이 더 많아져.
아, 혼자 완벽해지면 좀 갖춰지면.
응, 완벽해. 응, 응, 응. 응?
예.
본인은 돈이나 많이 벌어.
예.
그래야지만 괜찮아.
어, 돈 혹시 저는 돈 많이 벌 것 같나요?
자, 본인이 노력을 하면, 음, 본인 뭐해?
노력을 하면? 저 지금 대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삼 학년.
대학교?
네.
어디 대학교? 맞네, 학교가.
네.
본인 종교인이야. 종교인.
맞아요.
응, 그렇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전, 저는 근데 불교 쪽인데 기독교 쪽이에요.
기독교래도 다 똑같아.
아, 그냥 종교는 다 어쨌든 믿음으로 그러니까.
음, 그럼 불교가 맞지.
음.
음. 여기서 몇 학년? 어, 아니면은 취업을 할 거야.
생각하기로 이제 일을 하다가
안 돼. 본인은 대학원까지 가.
아, 진짜요?
음, 많이 배울수록 본인한테는 좋아. 많이 배우는 사주야.
어. 어.
끊임없이. 그래야 결혼도 잘해.
많이 배워야 된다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결혼도 늦게 하려는 거야. 유학도 갈 수 있으면 가고, 끊임없이 배워서, 음, 취업보다 선생님 쪽으로 가는 게 나아요.
예. 예. 선생님 쪽으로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취업을 해도 그렇고 선생님으로 가도 그렇고 대학원까지는 본인 가야 돼.
예. 어.
본인은 공부 공, 공부 벌레야, 말하자면.
어. 나, 어, 좀 나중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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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나중에라도. 응. 막 공부를 하기 싫어하진 않아.
어.
맞아, 안 맞아?
하기 싫긴 하죠. 근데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죠.
싫긴 한데 싫어. 응, 응. 응, 왜 그런 집안의 자손이라 공부를 막, 얼굴 관상도 그렇고 난 관상을 보면서 하거든.
예, 예. 예. 어.
응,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보면서 이렇게 한 같이 풀이를 하는 거예요.
음. 예, 예.
응. 올해 여기서 갈등이 생긴다.
예.
응. 이럴까 저럴까.
예, 예.
응. 올해 잘 넘어가고 학교에서 구설이 있을 수 있어.
예, 예.
구설.
그게 뭐죠?
내가 잘해주고 욕도 먹고 괜히 나를 갖다 미워하고, 어? 옆에 사람이 미워하고 이럴 수가 있다고.
어, 어. 예, 예, 예.
그거를 잘 이겨내라고.
예.
올해가 그런 운이니까. 응?
음, 예.
응.
본인 주식 같은 거 해?
예, 합니다.
좋아하지?
예, 좋아합니다.
안 된다 이놈아.
음, 예, 예.
조금만 해라. 여기 할아버지가 주식을 좋아했어.
음.
아버지가 한량기 있어?
조금 있어요. 조금, 예, 조금 있어요.
있지? 응, 그 대야. 그 집안이요.
어, 어, 예.
응? 아니야, 너 잘 들어. 나하고 약속해. 너 주식 많이 하면 안 돼.
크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렇지.
어.
재미로만 조금씩.
재미로만 조금씩 하라고. 너 탕진해.
예, 예, 예.
그래, 그러면 네가 그랬지.
아,
나 어떻게 죽냐 물어봤잖아.
예, 예.
그러면 뒤 노후가 안 좋다고.
아, 예, 예.
그래서 홀로야.
어, 예, 예.
뭔 말인지 알아? 하지 마라.
예, 안 하겠습니다.
그러면 돼. 응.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요.
또 궁금한 거 이제 뭐 딱 두 가지가 남았거든요. 첫 번째는 이제 좋은 와이프를 만날 수 있을지.
응, 뭐, 응. 늦게 결혼해야지.
그 늦게 결혼.
응.
몇 살 혹시 나이 차이는 혹시?
나이 차이는 본인은 연하가, 연하를 좋아하잖아.
예. 그, 그쵸.
연하. 응, 그지?
예.
응, 연하도 나이 차이 많은 연하.
음, 예, 예.
그지? 응. 근데 중간.
중간.
응, 응?
스물, 스물 후반 이 정도?
스물, 그렇지.
아, 예.
응, 중간. 아니면 본인은 연상이 맞아. 왜냐면 애기야, 애기.
예.
그래서 모성애를 느껴.
아, 맞아요. 맞아요.
응, 그래서 여자가 다독거려주고, 응?
예, 예.
이래야 되는데 본인이 좋아하는 거는 연하를 좋아해요.
예, 예.
응? 응, 응.
예, 맞아요.
그래서 그래. 응, 응, 응.
음, 그리고 또 자식이,
자식 뭐.
자식이 아들이 나올지.
자식이 그 여자에 따라 틀린데 본인한테는 자손이 기해.
예, 예.
약해.
약해요? 어, 어.
<laughs> 많이 빌어야 되는 사주다 보니까 약해. 내 말이 맞나 안 맞나는 모르겠어.
음, 좋은 거 좀 많이 먹어야겠네 그럼.
예.
응.
귀하다.
약하네. 기해. 좀 기해.
자식 귀.
아들 하나는 보여. 아들.
오케이.
응. 아들 하나는 보이는데 조금 이제 그 후로는 약하다.
네네.
근데 여자에 따라서 또 틀리지.
아, 여자에 따라서 여자의 그런 것도 있으니까.
응, 아들. 응, 그렇지.
음,
근데 내가 세면은 센 여자를 만나게 돼 있어.
아, 예, 예.
응. 내가 응? 불출이 세잖아. 그러면 또 한 센 여자를 만나게 돼 있어.
예.
응.
어, 예, 예.
그러니까는 여자는 착한 여자 만나겠어?
예.
좋은 여자 만나겠어?
저는 착한 여자.
응. 아니 착한 여자 만나겠다고.
아,
음.
좋은 여자 만나겠다. 키도 크고, 응.
음, 예.
키도 크고 외모도 뭐 그렇게 부족하진 않아. 키 큰 여자 좋아하나?
음, 어, 맞아요.
키가 커. 응.
에이.
보이니까 얘기해 준 거야. 안 보이니까 얘기 안 해주고. 뭐 미워서가 아니라.
어, 키 큰 여자.
응, 여기는 조그만 여자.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여기는 조그만 여자를 좋아해.
맞아, 맞아요.
그래서 조그만 여자가 들어와.
아싸.
응, 응.
내년 혹시 보이나요? 내년? 내년에 어떻게 될지?
올해보단 내년 운이 확실히 나.
확실히 낫다.
응. 그래서 뭘 해도 내년에 해. 올해는 하지 마.
아, 아, 예, 예.
응, 올해는 내가 운이 나쁠 때는 고개 숙이고 있는 거고, 내가 운이 좋을 때는 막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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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응? 응. 그래서 오늘, 올해는 나도 모르게 마음이 저조해.
음.
괜히 슬퍼지고 괜히 걱정거리가 많아지고 응?
예. 예, 맞아요.
이렇단 말이야. 나도 모르게.